테네브리아 뽑아야 돼. 테네가 뽑으면 딱 괜찮거든요, 덱이. 가봅시다.
만물의 도서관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
이 스킬 자체가 좋아서 지금 덱에서 가보겠습니다. 어! No! 이거 안 눌렸네? 이거 눌리시고. 설마 그럼 이것도? 아, 까비. 있는 데가 다 눌려야겠다. 다 눌려야 돼, 저거. 뭐 남았어? 아, 잼라. 테네브리아 가보겠습니다, 뽑기. 저거 눌리셔야 돼요. 나중에 가면은 칸 없다고 존나 화납니다. 꼭 눌려야 돼서. 테네브리아가 나와야 할 텐데. 아니요, 가끔 가다가 이렇게 막 일부러 눌리면은 화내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서 사람의 차이긴 한데. 어서오세요. 누구시지? 사람 차이가 있습니다. 어? 설마?
보고 싶은 것, 보고 싶지 않은 것 모두 보여드리죠.
뽑았다. 누구시죠? 카톡으로 연락주세요. 개인적인 건 카톡으로 연락주세요. 왜냐면 제가 아프리카에 제 본명이 있기 때문에 아프리카 보고 사칭할 수도 있어서 카톡으로 주세요. 개인적으로 하실 이야기 있으면 카톡으로 주세요. 웬만하면 사람 안 믿습니다. 카톡 아니면. 순간 제 이름을 부르셔가지고 제 아프리카 가면 제 이름이 있거든요. 나이랑 이름이랑 다 있어가지고 그거하고 사칭하실 수도 있어서 카톡으로 주시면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 근데 테네가 나왔기 때문에 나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되겠는데? 테네가 나왔잖아.
설마 여기서 데스티나까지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설마 나올까? 일반 상약이요?
새로운 인연을 소중히 여기거라.
알겠습니다. 일반 상약으로. 하긴 테네가 나왔으니까 뭐. 데스티나까지 나오면 대박인데? 오늘 진짜 슈퍼 슈퍼 금손인데? 데티까지 나오면 진짜 오늘 슈퍼 슈퍼 금손이거든요? 만약에 나온다면? 거의 막 완전 뭐 답 없는 금손이라서. 데티까지 나올라나? 안 나올 것 같은데. 테네법 아니에요. 빠졌어요. 테네법. 테네 먹고 빠졌어요. 테네 먹고 빠져서. 일반법 없어요. 일반에서 테네가 안 나와요. 지금 버전은 테네가 안 나와서. 일반에서 테네가 안 나와가지고. 스택 몇인지 알 수 있을까요? 스택이요? What? 뭔 스택? 아, 부담감이 없어요. 아니, 오늘 뽑기 운이 좀 좋아서 좀 부담감이 없네요. 이분한테 필요한 것도 딱딱 먹어주고 그래가지고 부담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4성이나 5성, 아니 5성 아니라도 4성 하나는 더 먹어야 되지 않겠니 지금? 4성 하나 정도? 아, 오늘 뽑기에서 뭐 한 50개당 4, 5성 합쳐서 한 3개에서 4개 먹은 것 같아요. 하나에 3개? 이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그 정도 뽑은 거. 디엘이아도 좋아요. 클릭이 안 돼. 미친, 뭐야 이거? 없는 거네? 이건 없는 건데? 어? 왜 있는 건데 저렇게 떴지? 원래 처음 4성이나 5성 먹으면 이게 슈라라 이게 소리 들리거든요? 클릭이 안 되면서. 제가 잘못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 그래도 뭐 광주 PC방이요? 헐? KG 대통령배요? 그러면 내가 아는 사람인데?
새로운 만남이 그대의 힘이 되어주리라.
예, 알겠습니다. 손 좋은 날에. 그때는 좀 오래됐는데? 따로 아시는 분인가?